자, 두 번째는 음운의 동화예요. 동화. 동화라는 건 비슷하게 바뀐다는 뜻이에요. 알았죠? 비슷하게 바뀐다. 그러면 여기 지금 두 개가 동화되는 건데 잘 찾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 지금 여기 보시면 전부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동그라미 쳐놓은 거 있잖아요. 받침도 자음이고 첫소리도 자음일 때의 조건이야. 반드시 자음이 인접해 있을 때요. 알았지? 받침 자음, 첫소리 자음. 자, 받자 첫자 중에서 이쪽이 바뀔 수도 있고 이쪽이 바뀔 수도 있고 이쪽이 바뀔 수도 있어. 근데 어떻게 바뀌냐면 비음이 아닌데 비음으로 바뀌. 얘가 비음이잖아요. 미음, 니은, 이응이 비음이잖아. 근데 원래 비음일 수도 있고 여기 비음 있지? 여기 비음 있어 없어? 여기 비음, 리을은 비음이 아니잖아. 근데 얘는 비음이잖아. 비음 세 개밖에 없죠? 미음, 니은, 이응. 그 다음 여기는 뭐가 비음이에요? 얘가 비음이지. 얘는 비음이 아니지. 비음 아닌 게 비음으로 바뀌는 거야. 비음 아닌 게 비음으로 바뀌면 뭐라고? 비음화. 비음 아닌 게 비음으로 바뀐 거니까 비음 아닌 걸 찾으셔야 돼요. 어디에서? 받침 자음하고 첫소리 자음에서. 그걸 찾으시면 지금 섭리에서 둘 다 비음이 아니니까 얘는 둘 다 비음으로 바뀐 거예요. 알았죠? 비음, 미음, 니은, 미음, 니은, 이응 중에 하나로 바뀌겠죠. 그래서 둘 다 바뀌었어. 둘 다. 자, 둘 다 바뀌었어. 알았지? 둘 다 바뀌는 걸 상호동화라고 해. 그 다음 여기 봐. 종로는 얘는 비음이잖아요. 얘는 비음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 얘만 바뀌는 거야. 비음 아닌 게 비음으로 바뀌는 거다. 그러면 얘가 비음이니까 이쪽만 바뀌었지. 비음은 그대로 있고 비음 아닌 것만 바뀌었지. 그래서 얘는 뭐야? 뒤에 것만 바뀌는 순행동화야. 이렇게 표시 화살표 봐. 화살표 보셔야 돼요. 그 다음 물난리는 얘는 지금 비음 아닌 게 비음으로 바뀌는 거잖아. 얘는 비음이지. 니은은 비음이잖아요. 비음이 뭘로 바뀌었어? 유음으로 바뀌는 게 유음화예요. 알았죠? 그래서 니은 리을이거나 또는 리을 리을이 니은 리을 또는 리을 니은이 모두 뭘로 바뀐다고? 리을 리을로 바뀌어. 인접해 있는 걸 찾아. 받침, 첫소리, 리을, 니은이잖아요. 얘가 바뀌겠죠? 얘가 바뀌어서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무슨 동화야? 무슨 동화야? 얘 때문에 얘가 바뀐 거예요. 순행동화야. 화살표 보라고. 얘 때문에 얘가 바뀐 거야. 순행동화. 그럼 얘는 얘가 비음이지? 얘 때문에 얘가 바뀐 거죠. 얘 비음 아니지?
네.
얘 비음이지? 그래서 얘가 바뀌었어. 얘는 그대로 있고. 그러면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얘는 무슨 동화야?
역행.
역행동화야. 역행동화. 찾을 수 있겠지? 네. 화살표를 반드시 꼭 표시할 것. 이걸 풀이해야 다음번에 이 문제 물어볼 때 맞출 수 있어요. 알았죠? 자, 그 다음 구개음화는 되게 공식이 간단한데 구개음화는 일단 디귿하고 디귿, 티귿, 이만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가 중요합니다. 자, 선생님이 아까 세모 친 건 뭐라고 그랬죠?
중요.
아니, 앞에서 음절의 끝소리 규칙할 때 세모친 건 뭐라고 했죠? 모음으로 시작하는?
의미 실질적인 없는.
모음으로 시작하는 실질적인 의미가 없는 말. 모음으로, 이 모음으로 시작하는 실질적인 의미가 없는 말. 이, 이었다, 이고, 이어서 이런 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실질적인 의미가 없을 때만. 알았지? 앞에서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서 실질적인 의미 있다 없다 되게 열나 중요하다 그랬잖아. 앞으로도 계속 중요해. 그래서 실질적인 의미가 없는 말이 왔을 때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디귿하고 이가 원래 아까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 맞춰서 연음되려면 원래 이거잖아요. 그쵸? 연음돼야 되면 이건데 이렇게 발음하지 않아. 조건이 이럴 때만. 그럼 이런 조건이 아닐 땐 안 일어나. 그럼 예를 들어서 자, 얘 발음해 보세요.
밭이.
밭이라고 해야죠. 밭이. 그 다음에 얘 발음해 보세요.
밭을.
아이씨, 바슬이라니.
밭을.
태진이가 해봐.
네.
이거 발음해봐. 영선이가 해봐. 연우가 해봐.
밭을. 밭.
밭을.
연우는 지금 이렇게 발음했어요.
바들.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요.
바들.
뭐라고요?
바들.
네가 말한 건 이거나 이거나 같은 거예요.
밭을.
바틀?
지랄. 야! 실질적인 의미가 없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연음된다고 했잖아, 이씨.
음, 그럼 바, 밭을.
바틀. 바틀 맞지 않아요?
응.
아, 그러니까 바틀이 처음에 나와야지. 돌고 돌아서 바틀이라니. 음절의 끝소리 규칙 또 저 세상으로 가셨네. 이 모음일 때만 밭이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면 또 이렇게 쓰는 것들이 또 나온다고. 앞에 거 싹 리셋되고 이거 들어가시면 되냐고요. 연결을, 고리를 연결할, 지금 지난주에 배우고 이거 아니고 오늘, 오늘 한 거 이어서 이건데 이걸 못 들어오네. 그럼 이거 해봐.
까비.
<laughs> 까비? 이거 해봐.
꼬치. 꽃을. 꼬단.
오. 자, 구개음화 문제 이게 들어가 있으면 또 이게 구개음화인 줄 찍는 새끼들이 있어요. 이건 구개음화가 될 수 없다. 이유를 말해. 얘는 구개음화가 될 수 없다. 얘는 그냥 연음이에요. 이유를 말해.
이게 의미가 없어.
왜? 왜?
<laughs>
용언이 아니라서.
아, 네, 맞아요.
뭐가 아니라서? <laughs> 용어?
용어가.
와!
네.
이게 자, 한글이 이렇구나. 이유를 말해. 말해봐. 두 사람.
음.
이게 구개음화가 아닌 이유를 말해봐.
아, 수학은 어떻게 풀지?
아, 이거 좀 실망인데?
아,
너 말해봐 그럼.
네? 아, 저 애들이 이거 추출해갖고.
아니, 이거 말해보라고. 야, 구개음화 조건은 이거라고, 이거. 그럼 이유가 뭐야?
아,
아,
아이씨,
디귿이랑 티읕.
디귿이 아니라.
디귿하고 티읕이 올 때만이라고. 아니, 이게 어렵냐고. 이 조건일 때만이라고.
어려워요.
이거일 때만. 알았지? 여기까지 중등과정. 고등과정 가면 여기에서 조금 더 내용이 추가돼서. 알았지? 구개음화 중학교 때는 딱 이거만 물어봐. 디귿, 티읕 플러스 이는 지읒, 치읒이다. 대신 얘가 실질적인 의미가 없다는 건 꼭 기억해야 돼. 알았지?
네.
여기까지가 구개음화야. 자, 동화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비슷한 성질의 음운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비슷한 성질 중에서 이거 비음으로 바뀌면 비음화, 유음으로 바뀌면 유음화, 디귿, 티읕, 이는 지읒, 치읒이다, 구개음화. 근데 여기 봐봐. 화살표를 볼 수 있어야 한다. 내가 여기까지 설명한 게 다음 주 또 이제 쪽지 시험 범위니까. 지난번에 했던 음운, 자음표, 모음표. 자음과 모음의 그 체계를 알아야 여기를 풀 수가 있습니다. 거기까지가 시험 범위니까 공부하시고요. 비문학 피세요.
오.